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평양여자 나민희
북한에서 온 광아치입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제가 오늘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한자리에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북한에서 좋아했던 연예인, 한국 연예인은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, 그리고 또 북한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한국 연예인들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
음.
네, 재밌을 것 같죠, 되게 주제가.
재밌죠.
그쵸, 연예인 얘기는 어디서나 되게 흥미 있으니까.
연예인 얘기는 제일 재밌죠. 예.
네.
근데 하나 가지 걱정이 되는 거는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연예인이 어떻게 보면 좀 옛날 연예인
네. 아니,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. 네.
이라고 말하면 안 되니까 한물 갔다 하면 안 되죠.
<laughs> 한때 그러니까 빛나는 활약을 하셨던 그런 분들이시고, 네, 지금은
그렇죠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일선에서 살짝 물러나신. 근데 사실 요즘도 잘 현역에 계시더라고요.
거의 요즘도 그냥 믿고 보는 배우 막 그렇지 않은가요?
근데 그쵸, 예.
네, 그런 분들이시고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시죠.
되게 유명한 배우도 계신 거고. 그렇죠, 그렇죠. 부럽죠.
어떤 걸 제일 좋아하셨어요?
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제일 좋아했던 드라마가 가을 동화랑 그리고 사실 그거는 이제 거의 북한 국민 드라마예요.
아, 가을 동화. 얼마면 돼. <laughs>
서랑 이제 돈으로 사겠다.
해봐요, 해봐요.
서랑 얼마면 되니? 내 이제 돈으로 사겠다.
얼마? 아, 감성이 없어 이걸 하니까.
<laughs> 평양말로 해보세요.
<laughs> 얼마면 돼 이렇게.
평양말로.
뭐 얼마면 돼요? 이래야 되나?
아니지.
아, 맞아. 연민이랑 얼마면 돼요?
이가 나 이거 얼마면 돼 가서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거 아니에요?
이래야지. <laughs> 그거 맞는데 그건 좀 약간 드라마틱하진 않으니까.
뭐, 그 아역이 문근영이었더라고요. 근데 문근영 씨는 몰랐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이제 문근영 씨였고 그때 극 중에서 송혜교 씨가 은서로 나왔었는데 참 좋아했죠.
맞아요, 맞아요. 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나 은서랑 결혼하고 싶다, 막 은서 보러 남조선 가고 싶다 이런 거 진짜 많이 했었어요.
아, 다 좋아한 거예요, 광명시 친구들.
남자들은 다 좋아했어요, 진짜.
그런 거 같아요, 진짜.
왜냐면 이제 그거 보면 다 모여서 보잖아요, 애들끼리 막 끼리끼리 모여서 보니까.
맞아요, 네.
근데 사실 저는 이상할 수도 있지만 전 송승헌 씨를 더 좋아했어요.
아,
와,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생길 수가 있지?
너무 조각.
진짜 그림인 줄 알았어, 진짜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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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너무 잘생긴 거야. 그래서 사실 한국에 오고 싶었던 게, 아, 한국은 이제 물 좋고 공기 좋고 이제 좋은 거 먹어서 다 가면 얼굴이 저렇게 하얘지고 막 멋있어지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와보니 태어나기를
<laughs> 아니, 진짜 그 드라마를 보기 전까지 저는 어떻게 생각했었냐면 남남북녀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가지고 남한에 계시는 여자분들은 정말 다 좀 못생긴 줄 알았어요.
선천적으로 그렇게
진짜. 진짜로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 전까지 본 적이 없던 거예요. 근데 드라마를 딱 보니까 송혜교 씨를 딱 보니까 와, 완전 아닌 거예요.
많이 잘못하셨군요.
뭐지? 이건 <laughs> 너무 비현실적인 비주얼인 거예요.
그러니까요. 또 좋아했던 드라마가 이제 그건요. 혹시 아시나? 그 장혁 씨랑 그리고 장나라 씨 나오는 건데
아, 장나라 씨.
장나라 씨는 진짜.
맨날 이제 오프닝 이제 이불 보따리 들고 막 뛰는 그거였는데 북한에서 볼 때는 이제 이어보기가 안 됐었어요. 그래서 정전이 계속 되잖아요. 보다가 정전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데 그 인트로만 계속 나오는 거야. 보따리 들고 뛰는 거야. 그러니까 밤새 그 보따리 드는 것만 한 10번? 아니, 한 10번이 뭐야. 한 몇십 번 본 것 같아요, 진짜. 근데 맨날, 예.
아, 이어보기가 안 되니까. 아, 맞아요, 맞아.
원래 이제 할머니들은 걸 잘 안 보잖아요. 근데 우리 할머니 맨날 저 보따리 뛰고 뛰는 저 갓나는 누구냐고 맨날 물어봤던 기억이 나네요.
장나라 씨는 진짜 좋아했는데 남자분들이 특히 어떤 루머가 돌 정도로 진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어떤 루머가 있었냐면 장나라 씨가 중국 갑부한테 시집을 갔다 이런 루머가 돌았었어요.
아, 장나라 씨. 맞아, 맞아. 어, 진짜요? 어, 평양은 다르구나.
평양에서는. 왜냐면 그때 그 베이징 올림픽 하느라고 2008년도 그때 개막식에 공연이 있어요.
맞아, 맞아. 예, 예, 8년에.
중국 노래 이렇게 쫙 가수들이 나와서 하는 공연이 있는데 그때 노래 장나라 씨가 나와요.
음, 음.
그래서 이거는 100% 중국 남자한테 시집을 갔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.
아, 진짜요? 음. 그치.
중국 사람들하고 이렇게 있다는 거는 막 그러니까요.
우리는 북한은 상상할 수 없는 거죠. 예.
그래가지고 아 장나라 시집 갔대 중국 남자한테 시집 갔대 막 이런 얘기를 저희 했었거든요, 진짜로.
아, 저희도 비슷한 루머가 있었는데, 또 유명했던 드라마가 별은 내 가슴에라고, 안재욱 씨랑 이제 최진실 씨 나오는 고 최진실 씨.
아 안재욱 씨, 아 진짜
안재욱 씨가 원래 가수예요?
가수 뭐 그거 잘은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러니까 북한에 있을 때는 이제 안재욱이 원래 제 배우인데 노래를 너무 잘해서 그렇게 인기가 많다더라.
저는 그냥 가수로 알고 있어요. 어,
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그 드라마 보면서 안재욱이 이제 인기 넘버 원이라고 알았었어요.
맞아요. 네.
그러면서 막 들었던 게 막 안재욱은 중국에 집이 막 몇 채 있다 이런 루머를 들었었어요.
어, 그렇죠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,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요.
그런 식으로.
뭐 사실 여기는 어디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는 데니까.
그때 그 별은 내 가슴에서 나온 노래. 너의 사랑만이 할 때 엄마 애들이
많이 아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
<laughs> 엄청 났었는데 그때 진짜 여자애들도 안재욱 씨를 진짜 엄청 거의 뭐 탑 아니었을까요?
그 노래를 여러
여자애들 속에서 이상형 탑 그 정도로.
그쵸. 머리 따 머리 따 이렇게 하고 막 비 오는데 진실 앞에서 너의 사랑.
네, 진짜 어마어마했어요. 뭐 별 말들이 다 돌아다녔는데 저희 그때 뭐 안재욱이 평양에 왔었는데 뭐 그런 말이 있어요.
아 기가 막혔죠. 왔었어요? 예.
그러니까 한마디로 옛말이라고 했었잖아요.
예.
저희는 흔히 평양에 왔는데 뭐 어떤 여자가 다가왔대요. 안재욱한테 다가와서 아, 안재욱 씨 아니냐고. 그래서 우리 집에 저녁에 초대할 테니까 오라고 집 주소를 줬대요. 근데 저녁에 가니까 그 집에 추방하고 붙은 거예요.
헐.
그러니까 안재욱이 알고 있다고 추방된 거예요. 근데 그다음에 저녁 밖에 나와서 좀 상심한 채로 이렇게 길 가고 있는데 할머니가 인조밥을 팔고 있어요.
아 그럼
근데 그 할머니가 이보게 할머니 오게나 그러니까 <laughs> 갔대요. 가니까 자네 안재욱이 아닌가? 그 아, 할머니 저를 어떻게 하실까?
<laughs>
조용하게 자네 아는 놈들은 다 잡혀가고 나만 남았네 막 이런 얘기 <laughs> 그런 말도 막 돌아다니고.
아 진짜 아 그러니까 웃기는 얘기로 유머로.
근데 나중엔 또 어떤 얘기도 있었냐면 특히 평양 외국어학원 애들 속에서 그런 현상이 있었다고 해요.
어.
안재욱 씨가 죽었다고 소문이 돈 거예요. 또 평양에는.
어 진짜요?
네.
음.
그런 소문이 돌았는데 그 소문이 돌고 나서 평양 외국어학원 애들이 3일 동안 고문띠를 두르고 다녔대요.
아 추모한다고?
추모한다고. 네, 보이지 않는 곳에 그 보이면 안 되니까 성 안에다가 이렇게 네 그렇게 3일 동안 고문띠를 두르고 다녔다 이런 소문이 날 정도로.
예. 예, 예. 어디 뭐 몰래 뭐 이렇게 숨겨서. 예.
근데 한국에 오니까 살아계신 거예요.
그치 너무 잘 살아 계시고 아직도 잘 살아 계신데.
<laughs> 내가 대체 뭘 들은 거지 평양에 있을 때?
뭐 근데 평양, 확실히 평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
뭐 그 정도로 소문이 났었어요.
우리랑 지방은 사실 뭐 해봤자 우리 끼리끼리 그냥 뭐 이런 배우가 있더라, 그거 예쁘더라, 뭐 잘생겼더라, 노래 잘하더라, 뭐 이 정도지. 그렇게 막 사실 뭐 동네 차원에서 막 그 도시 차원에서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.
거의 뭐 외국학원 그쪽에서는 완전 애들이 다 뭐 거기에 완전 빠져 살고 있으니까.
음, 음. 사실 우리가 이제 제일 드라마를 많이 봤던 게 물론 집에서도 보지만 농촌동원 나가면 거기 가면 좀 보육의 감시에서 좀 덜하단 말이에요. 완전 깡시골이니까 8년, 6년, 5년 막 이럴 때는 MP4 알아요?
어,
요만한 스크린 달린 MP4가 나왔었는데 거기다 드라마를 넣어가지고 가서 봤단 말이에요.
어,
보면은 이제 용량이 한계가 있으니까 드라마도 뭐 전부 다 못 넣어요. 몇 편만 넣어가지고 가서 막 중간에 거기 모여서 보는데 그 가을 동화를 봤는데 애들이 전부 다 막 은서야 은서야 끝나고 막 술 먹으면서 은서야 막 그리고 한국말 막 따라한다고 내가 뭐 준서할게 너가 은서해라 막 이러면서 남자끼리 막 은서야 막 이러고 장난치고 그랬었거든요.
맞아요. 이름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어떻게 은서라고 이름을 지을 수가 있지?
그쵸, 맞아요.
막 그렇게 그 배용준 씨도 되게 좋아했어요.
은서 준서. 아, 그 겨울연가인가?
겨울 연가를 보고 저한테는 솔직히 배용준 씨랑 최지우 씨가 되게 더 약간 최지우 씨에 대한 말도 엄청 많이 돌아다녔는데 너무 눈이 예쁘게 생기고 너무 착하게 생기고 그래서 절대 악역을 못 맡긴다 이 여자분한테는.
아, 아 맞아. 최지우 씨도 유명했죠. 맞아 맞아, 그런 얘기 있었어요.
네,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
예.
그리고 엄청 잘 운다. 추워도 울고 뭐 너무 잘 운다 막 울음 공주다 막 이런 얘기도 돌아다니고 그리고 막 배용준 씨는 키는 180 몇인데 엄청 멋있고 뭐 일본의 팬들이 엄청 많고 막 그런 얘기를.
음, 예. 그 뭐 진짜네요. 팩트네요.
맞아요. 일본에 가면 사람들이 그렇게 난리를 피운대요.
예.
막 그런 얘기도 다 돌아다니고 평양에서.
연싸마 연싸마 하잖아요. 뭐 어떻게 안 돼요, 근데?
모여 앉으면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서 그 최지우 씨에 대해서는 키가 170인가 3인가 되는데 그렇게 멋있대요.
신기하다.
실물로 보면 막 그러면서 성형 하나도 안 한 거라고 막 <laughs> 그런 얘기를 또 모여 앉으면.
음. 어, 근데 성형을 알아요?
알죠, 알죠.
와, 진짜?
네.
우리는 사실 성형 한다는 걸 아예 몰랐었고, 청진에서는
아니 그 아무튼 그 친구들 사이에 돌아다녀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성형을 많이 하는데 뭐 이 배우들 성형게스라든가 최지우 씨 이런 분들은 안 한다.
안 했다고 하더라. 어, 어.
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얘기도 돌아다니고.
성형이 유명하긴 하구나. 북한이 알 정도면. <laughs> 최지우 씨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천국의 계단.
어 맞죠. 천국에다 권상우 씨도 엄청 유명해요.
권, 아, 남자들이 권상우 씨를 정말 좋아해요. 왜냐하면 이제 권상우 씨가 나오는 드라마나 영화나 다 이미지가 다 이렇게 싸움 잘하고 막 몸 좋고 막 쌍절곤 막 휘두르고 이런 거잖아요.
아 맞다 맞다. 옥상으로 올라와.
좀 옥상으로 올라와.
<laughs> 맞다 비슷하.
네가 이렇게 싸움을 잘해?
어
옥상으로 올라와. 그 포인트는 시옷 발음입니다.
<laughs> 비슷하다 진짜.
<laughs> 근데 이제 사실 북한에서는 이제 남자다움이라고 하면 이제 싸움을 잘하고 어디가 안 맞고 다니고 깡패까지는 아니지만 좀 노는 게 사실 좀 미덕이었단 말이죠.
옥상으로 올라와. 음, 음, 음.
지금도 그런가 모르겠네. 북한 아무튼 그랬었어요. 제가 살 때까지는.
지금은 좀 변하기는 했죠, 그래도. 요즘에는 남자애들이 그렇게 막 싸우고 막 그러지는 않아요.
그때는 남자가 왕이었죠.
근데 아, 아, 그렇구나.
평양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. 우리 동네는 도끼 들고 싸웁니다.
근데 그때만 해도 저희 평양에도 그렇게 애들이 뭐 확 주먹이 세야 되고 막 이런 그런 게 있었어요.
<laughs> 아, 우리는 여기 있었죠. 무조건 세야지. 그래서 막 권상우 보면서 크, 멋있다. 그래서 옥상으로 올라와. 올라가는데 진짜 막 때려 눕히고 막 멋있잖아요.
<laughs>
그리고 막 그 무슨 동갑내기 가외학인가? 거기서도 오토바이, 우리 오토바이 못 타지만 자전거 타고 권상우 따라한다고 막 나와!
아, 네네네네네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네. 네.
이러고 <laughs> 다니고 그랬었죠.
엄청 좋아했어요.
예. 아, 나 몸도 좋아가지고.
그냥 저, 어, 아, 저는 다리미로 했어요.
뭐 평양 노랭이를 안 돼 있구만요. 저희는 우자 부셨습니다. 진짜로 있잖아요.
구멍으로?
진짜로.
아, 네.
진짜 한번 보고 싶었거든. 거기 살 때는.
아, 저 그거 알아요?
그,
저 진짜 여러분 죄송한데 여잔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진짜.